할렐루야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. 주의 말씀이 우리의 속사람, 영에 떨어졌을 때 그 말씀을 튕겨내지 않고 옥토와 같이 그 말씀이 열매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은 2014년 7월 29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7에서 31절, 다 버려도 아깝지 않다. 어제 말씀은 결혼 이혼에 관한 말씀이었다면 오늘은 재정에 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옵니다. 선한 선생님이여, 어떻게 하면 영생을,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? 라고 질문하죠. 예수님은 왜 나에게 나를 선하다고 일컫느냐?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. 겸손의 말씀하시면서 계명을 얘기하십니다. 근데 그 사람이 듣더니 자기는 계명을 다 지켰다. 어릴 때부터. 아마 정통 유대인이었겠죠. 근데 예수님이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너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고, 그렇게 하면 하늘의 보화가 쌓일 것이고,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자, 생각해 보세요. 이 사람은 영생 얻는 법을 요구했지만 예수님은 영생을 이렇게 하면 얻는다라고 대답한 게 아니라, 물론 예수님의 말씀 안에는 그 답이 포함되어 있지만 계명을 지켜라, 이거 분명히 말씀하셨고요. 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물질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눠줘라. 그럼 하늘의 보화가 쌓인다. 이런 축복의 말씀, 재물을 사용하는 원리를 가르쳐 주셨고, 그 다음 나를 따르라. 이렇게 영생을 얻는 것을 질문했을 때 결론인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제자도에 관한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. 보통 예수전도단 YM, Youth Leader Mission의 TTS의 프로그램에 제자도의 마지막 그 커리큘럼이 재물에 관한 것입니다. 재정. 그러니까 재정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주님을 얼만큼 따르고 있느냐, 헌신도가 어떠냐라는 것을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이 그 단체에서 주장하는 것이죠. 아주 성경적인 주장이라고 좀 믿습니다. 재물 사용. 자기를 위해 쓰고 자기가 그걸 챙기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다는 것은 주님을 따르지 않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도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사람에게 가장 취약점이 재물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. 그래서 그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을 나눠줘라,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었죠.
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큰 도전이 됩니다. 뭔가를 챙기고 싶고 뭔가 없으면 허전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는, 염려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서 아시고, 우리가 큰 재산이 있겠습니까만 그 물질에 매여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서 건드리시고 도전하시죠. 오늘 이런 예수님께 왔던 이 한 사람처럼, 이 한 사람은 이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근심에 돌아갑니다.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근심해서 돌아가는 사람이 아니길 축복합니다. 또 이 대답을 듣는 제자들이 그러면 부자들이 어떻게, 그러니까 부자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다, 불가능하다고 말씀하는 건 아닌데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어떻게 그러면은 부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고 얘기했을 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. All things are possible with God. 이 말은 뭘까요? 하나님이 부자들을 다루신다는 것입니다. 아니, 부자뿐이 아니겠습니까? 아닙니다. 돈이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그 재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컨트롤하기 원하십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이 무엇일까요? 그 재정과 물질을 하나님 손에 드리는 것입니다. 돈을 갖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돈을 벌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그걸 어떻게 쓰느냐, 이런 우선순위를 분명히 말씀하시죠. 이 베드로가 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가 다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. 그때 예수님, 나와 복음을 위하여 이 집, 형제, 자매, 어미, 아버지, 물질만이 아니라 모든 관계까지 다 버린 자는 대답을 이렇게 해주십니다. 현세에 그런 것을 100배나 받고, 하지만 박해도 같이 받고, 그 다음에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. 이런 대답을 해주시죠. 하지만 맨 마지막에 아주 의미 있는 말씀하십니다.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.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어쨌든 재물 의지하지 않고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도의 삶을, 권리 포기의 삶을 우리에게 오늘도 요구하시죠. 이 말씀을 거부하거나 또는 이 말씀을 적당히 붙들지 아니하고 꼭 붙들고 이 말씀대로 실천하고 순종하고 싶습니다. 오늘 나의 가진 모든 것들을, 물질뿐만 아니라 재능과 나의 모든 것들을 주를 위해서, 복음을 위해서 드리고 또 드리는 우리의 삶, 진짜 행복한 삶, 승리의 삶이 오늘도 또 일평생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. 할렐루야.